어, 타격 천재로 불리는 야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최고의 계약금을 받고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단에 입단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칠 년에 어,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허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에 야구를 그만두게 됐어요. 어, 평생 꿈이었던 야구를 그만두니까 그때부터 이 사람이 낭망해서 타락했습니다. 술과 마약에 젖어 살았는데 여덟 번이나 그 재활병원을 들락날락했습니다. 네 번이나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어요. 그러는 사이에 아내와 가족들이 그를 떠났습니다. 가정이 완전히 무너지게 된 거죠. 그때 그를 잡아준 건 누구냐면 바로 그의 할머니였어요. 믿음이 좋던 할머니는 폐인이 된 손자를 보고 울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얘야, 네 모습이 흡사 유령 같구나. 하나님만은 너를 원래 모습으로 돌려 놓으실 수 있을 거야. 이때부터 이 할머니가 손자를 신앙의 길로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조시 해밀턴의 선수가 하나, 할머니의 인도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어느 날 성경을 폈는데 야고보서 칠 장의 말씀을 하나님 뜻이 있어 이렇게 그랬겠죠. 펴서 보게 됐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마귀가 뭡니까? 술과 마약이잖아요. 그때부터 이 사람이 술과 마약과 대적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부터 이제 알코올 중독과 이 약 중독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부인과 아내가 돌아와서 가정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다시 기적적으로 야구 선수가 됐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최고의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됐고 이천십 년에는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 할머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키셨어요. 구체적으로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이 한 구절의 말씀으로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특히 말씀의 능력으로 하십니다. 오늘 본문 보면 데살로니가 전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초대교회 중에서도 제일 큰 교회로 부흥한 교회였습니다. 어, 외적으로만 부흥했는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도 굉장히 성숙했어요. 데살로니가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면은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향해 이렇게, 교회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 본이란 말이 이 말씀 보면 참 의미가 있죠. 주님을 본받는 자가 돼가지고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됐어요.
아, 이런 우리 교인들에게 이만한 칭찬이 있을까요? 주님을 본받아가지고 다른 사람, 믿는 사람의 본이 됐다. 참 이게 성도들에게 이만한 칭찬이 없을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렇게 외적으로도 부흥했지만 내적으로도 이렇게 본을 받아서 본이 되는 훌륭한 교회가 된 거죠. 오늘 말씀 보면 놀라운 건 뭐냐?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만큼 부흥했는데 비해서 그 전도한 기간 너무 짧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바울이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세 안식일이라고 하는 건 안식일이 칠 일이니까 삼 주예요, 삼 주. 바울 데살로니가 전도한 거 삼 주밖에 안 돼요. 아마 모든 전도한 동네 중에서 제일 짧을 거예요. 전도를 열심히 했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위한 유대인들이 불량배를 데리고 와가지고 소동을 막 피운 거예요. 전도할 수가 없어가지고 삼 주밖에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놀라운 외적인 부흥과 영적인 내적인 성숙의 역사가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됐다는 게 참 놀라운 거죠. 하나님 역사 아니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거기에는 말씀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 마지막에 다시 이렇게 돼 있죠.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바울은 다른 거 한 게 아니죠. 그죠? 뭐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다 풀었어요. 삼 절 말씀 또 보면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그러니까 바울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풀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증언한 겁니다. 예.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 삼 주, 삼 주도 매일도 못했습니다. 안식일마다 했으니까요. 몇 번 하지도 못했는데 말씀을 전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데살로니가에 일어난 거죠. 어, 부흥했습니다. 어, 주님을 본받아 믿음의 본이 되는 그런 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 때 부흥을 경험할 겁니다. 오늘 말씀으로 한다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믿고 붙들 때 우리가 주님을, 주님의 본을 우리가 배울 수 있고 믿는 자들의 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뭐 다른 얘기 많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 그런 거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붙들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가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부흥을 경험하고 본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 제가 그 씨 뿌리는 비유가 생각났습니다. 주님이 비유하셨잖아요. 씨를, 거기는 피를 이렇게 뿌리니까 팔레스틴은 씨를 뿌렸어요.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어떤 씨는 돌짝밭에 떨어졌어요. 어떤 씨는 가시나무 밭에 떨어져 자라지 못했어요. 이 세 군데 다 씨 뿌린 게 헛된 일이 됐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제대로 좋은 밭에 떨어진 씨도 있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제대로 좋은 밭에 씨가 떨어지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씨가 큰 이삭 열매를 맺었어요. 저도 우리 저희 고향이 농사잖아요. 제가 어릴 때 기억나는 게 저희 동네에서 증산왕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이 왔던 기억이 나요. 씨 하나에 백, 하나에 백 알이 넘게 이삭이 맺힌 거죠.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랬더니 잘못 떨어진 걸 상쇄하고 남는 풍성한 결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 이 씨는 말씀이죠. 어, 밭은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 되면 되는 거예요. 믿는 마음이 되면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는 마음이 되기 바랍니다. 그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대로 일어났잖아요. 삼십 배, 백 배의 부흥이 일어나가지고 부흥이 일어나기도 하고 주님을 본받고 믿음의 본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우리가 이 믿음, 좋은 마음, 믿는 마음, 말씀을 의지하는 마음이 돼가지고 데살로니가에 일어났던 부흥이 오늘 우리의 심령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